언제부턴가 서로서로 이제 서로를 신경 쓰고 있는 사이가 됐고, 그래서 내 기억으로는 아마 내가 먼저 제대로 만나자 하고 고백을 했을 거예요. 다들 무슨 얘기 듣고 싶으세요? 무슨 얘기 해줄까? <laughs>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이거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줘야 될까 이거를? 이 사람이랑은 약간 그거였어요. 그 연애하는 사이는 아닌데 그 장난식으로 서로서로 막 자기야 자기야 하면서 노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 남녀 사이에. 약간 그거였는데 거기서 시작을 했죠. 아무래도 처음에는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그쪽에서 먼저 연락을 해줘가지고 그냥 처음에는 서로 존댓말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지내다가 친해졌는데, 조금 친해지고 나서 갑자기 약간 걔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막 아, 나 원래 이러면서 자주 논다 하면서 갑자기 서로 자기야 자기야 하면서 막 그러면서 놀았어요. 연락을 하면서 놀다가 이게 제대로 뭔가 있었었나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좀 된 일이라서 그냥 그러다가 언제부턴가 서로서로 이제 서로를 신경 쓰고 있는 사이가 됐고, 그래서 내 기억으로는 아마 내가 먼저 제대로 만나자 하고 고백을 했을 거예요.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잘 만났어. 솔직히 되게 처음에는 잘 만나고 누가 봐도 이쁘고 약간 그런 커플이었는데, 근데 이제부터가 정말 좀 약간 드라마스러운 그런 게 있죠. 그 뒤부터가. 물론 이 뒤에도 여러 가지 일이 있긴 한데 끝까지 다 얘기는 못 해주겠지만 중간 부분까지 얘기를 해드리면은, 그 친구가 약간 꿈도 있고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장래희망 같은 것도 확고하게 있고, 뭔가 그 친구가 미래를 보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런 모습에 반해가지고 고백을 했었거든요. 고백 어떻게 했냐고요? 어떻게 했을까? 기억이 안 나네. 내 기억으로는 전화로 했을걸? 아마 새벽 시간대였을 거예요. 그때도 둘 다 서로 새벽형 인간이었어서 밖에 나가 있기에는 뭐하고 해가지고. 아이 꼬아? 꼽냐고? 어? 불만 있어? 내가 그렇게 고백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 있냐고. 아니 근데 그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약간 말 못하는 약간 서로 간의 사정이 있었어. 그래서 만나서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그때 뭐라고 했냐고요? 그때 내가 뭐라 했지? 아마 그냥 내가 약간 진짜로 막 신경 쓰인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꺼내가지고 상대방한테도 그렇게 마음을 듣고, 아 그러면은 오늘부터 이렇게 마음도 확인했고 이러쿵저러쿵 해가지고 같이 만나보는 거 어떠냐 해가지고 만나봤을 거예요 아마. 나도 기억 안 나, 옛날 얘기라서. 어쨌든 그래가지고 만나게 됐는데 초반에는 되게 이쁘게 잘 만났어요. 되게 이쁘게 초반에는 잘 만났고 그러고 있다가 다음에 갑자기 점점 연락도 줄고 약간 상대방이 나 피하는 느낌 뭔지 알지? 상대방이 약간 나 피하는 것 같고 전화도 잘 안 해주고 연락도 잘 안 해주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내가 느낄 정도로 너무 그냥 대놓고 그러길래 아, 뭔가 나한테 식은 건가? 내가 정말 뭔가 못한 게 있나? 싶어가지고 좀 많이 싸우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 싸웠다기보다는 솔직히 그때는 내가 그냥 나 혼자 울고 혼자 그냥 막 얘기를 했죠. 싫으면은 싫다고 얘기를 해줘라. 다른 사람한테 마음이 생겼으면은 그런 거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난 괜찮으니까 그렇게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주고 그냥 나를 비참하게 만들지 말고 마음이 없으면 없다고 얘기를 딱 해줘라 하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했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는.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좀 들어보니까 원래부터 좀 알고 있긴 했는데 그 친구가 몸이 아파요. 근데 몸이 되게 아파가지고 그 일상 속에서 갑자기 막 쓰러져가지고 병원 가고 응급실 가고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병원에 주기적으로 가고 약도 엄청 많이 먹고 그런 친구였는데 약간 그것 때문에 그 친구는 뭔가 그 본인 미래에 대해서 확실하게 계획도 있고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그 모습에 반해서 좋아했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걔는 그거를 계속 하려고 하면서 그 모습에 반했으니까 나는 이해를 하고 그 친구를 기다려주고 하면서 뒤에서 계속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주는데 그 친구한테는 내가 이만큼 챙겨주는데 그 친구가 나를 이만큼 못 챙겨주는 게 부담이었던 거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서 몸이 좀 더 아파지고 약간 그런 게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부러 나를 좀 밀어내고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약간 되게 내가 그 친구랑 얘기를 했을 때 이 얘기를 했던 게 우리가 정말 만난 것도 그렇고 같이 있었던 것도 그렇고 정말 너무 운명적인 게 많은데 그만큼 너무 타이밍이 서로 안 맞는 게 많다 하면서 약간 나는 이거를 되게 약간 신이 우리를 가지고 장난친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걔한테 얘기를 할 때. 그래서 그 친구가 아프고 해가지고 나도 아, 너가 그러면은 너가 이렇게 힘들어하니까 내가 더 잡을 수가 없겠다 싶어서 놔주고 나서도 막 연락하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 솔직히 많았어요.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적도 있었고 그리고 서로 연락할 때도 많았어요. 막 서로 너무 보고 싶다 약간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가 많았는데 서로 타이밍이 진짜 안 맞았던 게 그 친구가 약간 카톡에다가 보고 싶다라고 적어놓고 못 보내겠어서 안 보냈대. 그러니까 전송을 안 눌렀대요. 그냥 적기만 하고. 근데 나는 그때 약간 그거였거든. 그 친구 막 보고 싶다 막 그러면서 친구랑 술 마시고 약간 그럴 때였거든요. 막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서로 약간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았어요. 내가 연락을 보내려다가 안 보냈을 때가 있었다면 그 친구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나중에 얘기를 해보면은 너가 그때 나한테 연락을 보고 싶다 한마디만 보냈으면은 나는 그냥 다 버리고 너한테 갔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때 정말 너한테 연락 하나 오고 너한테 안겼으면은 정말 나한테 그 껴있는 안개가 딱 걷히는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서 너가 너무 보고 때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듣고 아, 내가 그때 조금만 용기 내서 연락을 했었어야 됐구나. 내가 아무리 얘한테 못해주고 잘못한 게 있어도 연락을 했었어야 됐구나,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았던 거야 서로. 근데 이게 한두 번이면은 내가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너무 많이 타이밍이 안 맞았어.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죠. 아쉬웠죠 솔직히. 진짜 세상이 갈라놓는 느낌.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가 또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어 했었는데 아무래도 어쩔 수 없는 거죠. 결론은 어떻게 됐냐고요? 결론은 끝났죠. 마지막만 보고 얘기를 해드리면은 끝난 거죠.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